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노동상 사회를 맡은 전태재단 사무총장 박혜원입니다. 나를 아는 모든 나여, 나를 모르는 모든 나여, 나를 지금 이 순간에 나를 영원히 잊지 말아주게. 사십사 년 전 전태일 동지는 숭고한 뜻을 잊지 말 것을 우리들에게 부탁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이백팔 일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전태일 동지의 인간선언의 뜻과 세월호 희생자들을 기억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이십이 회 전태일 노동상 시상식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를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전국 금속노동조합 삼성 서비스 지회가 전태일 노동상 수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수상자 오십시오. 이어서 전태일 노동상 수상 선정 이유를 이수호 선정위원장님으로부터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위원장님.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제사십사 주년 전태일 정신계승 전국 노동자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달려오신 노동자 동지 여러분께 한없는 존경과 사랑의 뜻을 전합니다. 그러면 제이십이 회 전태일 노동상에 선정된 전국 금속노조 삼성서비스지회에 대한 선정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국 금속노조 삼성지회 서비스, 삼성서비스지회는 삼성자본이 운영하는 삼성서비스센터의 오십오 개 오여 개 업체 천삼백여 명이 가입하여 이천십삼 년 칠월 십사일 설립된 노동조합입니다.
근로기준법 준수 요구, 연장근로, 토요당직 거부 등 준법투쟁으로 시작한 생존권 투쟁은 삼성 무노조 경영의 벽을, 벽에 부딪혀 온갖 탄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삼성서비스지회는 이에 굴하지 않고 전국의 사업장이 흩어져 있는 불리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에스엔에스를 통한 조직사업 등 새로운 방식의 투쟁을 통해 싸우던 중 최종범, 염호석 등 두 분의 열사의 목숨을 바치는 투쟁과 장례투쟁 등의 처절한 투쟁을 통해 삼성자본에 대항해 최초로 대규모 노동조합을 설립, 단체 협약을 체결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는 칠십육 년간의 무노조 경영이라는 반헌법적인 삼성자본의 극악한 노무관리 정책의 전면적인 변경이 이루어지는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이는 민주노조의 원리가 닿지 못했던 암흑지대를 제거하는 민주노조 운동을 전 사회적으로 확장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에 전태일 노동상심사위원회는 전원일치로 삼성서비스지회 노동조합의 제이십이 회 전태일 노동상을 수여하도록 결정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시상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성 삼성전자 서비스지회 선장 수상자 앞으로 나오십시오. 위원장님 이쪽으로. 제이십이 회 전태일 노동상 전국 금속노동조합 삼성서비스지회. 이 사람들은 노동운동에 서서 노동자의 지위 향상을 위한 투쟁을 모범적으로 전개하였고 더 낮은 곳을 향해 따뜻한 손을 내밀었던 전태일의 연대정신을 올바로 실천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구일 재단법인 전태일재단 이사장 조헌정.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악수도, 악수도 한 번씩 하시고, 예.
자, 이어서 그 수상자의 수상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수상자 소감 발표해 주십시오.
전국에서 오신 노동자 동지 여러분께 우선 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예, 너무 과분한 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상은 비단 저희 삼성전자 서비스 지회에게만 주는 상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비정규직 간접고용 투쟁에 나서고 있는 모든 우리 동지들이 이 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삼성전자 서비스 지회는 이 대한민국 사회에 만연해 있는 비정규직 간접고용 철폐하기 위해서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나는, 나는 돌아가야 한다. 꼭 돌아가야 한다. 불쌍한 내 형제의 곁으로, 내 마음의 고향으로, 내 이상의 전부인 평화시장의 어린 동심의 곁으로, 오늘날로 치면 비정규직 등 차별받는 가장 낮은 곳으로 가고자 했던 전태일 동지를 기억하면서 제이십이 회 전태일 노동상 시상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 같이 인사.
예, 외쳐보겠습니다. 내가 전태일이다! 간접고용 철폐하자! 예, 지금 대호 앞에 계시는 기자분들에게 요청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자리에 서서 촬영을 하시면 저희 대표단과 앞에 앉아있는 대호들은 아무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정 촬영을 하셔야겠으면 앉아서 촬영을 하시든지 다른 위치로 이동을 해주시면, 예, 앞쪽으로 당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 앉아있는 대표단과 대호들이 본행사를 진행할 수 있도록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한 가지 더 공지하겠습니다. 비정규 대토론회 포스터를 배포하고 있습니다. 가맹산하 조직, 조직 담당자들은 지금